오늘 많은 어린이와 또 어른과 함께 또 방정환 선생님 창간하신 어린이 잡지와 함께 뜻깊은 어린이날 100주년 기념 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어린이날을 축복합시다. 네, 박수!
이야.
1. 어린이를 재래의 경제적 압박으로부터 해방하라.
1. 어린이를 내려다보지 마시고 치여다 보아주시오.
푸른 바람 서러워 한숨 쉬는데.
너울 너울 나비춤을 달도 추지요. 어머니, 그 새빨간 사과를 하나만 더 주세요. 이 세상을 영영이 떠났습니다.
이거 여러분 뭐라고 읽을까요?
어린이?
어린이.
우리 어린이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고 싶었던 방정환 선생님의 마음을 생각하니까 저절로 메타버스라는 생각이 났었어요.
알이 나오고 있네요.
자, 144쪽에 보면 이제 중국 그 당시에 만주에 살고 있던 우리 어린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늘 닦아 비출게요.
이 사람이 분명히 선생님 댁에서 돈을 훔쳤다고 자백을 했는데요? 아니, 이 사람 그렇게 정신을 오락가락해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시오?
똥냄새 너무 지독해. 내 냄새가 그렇게 지독해?
옛 이야기에 바탕을 둔 이야기책. 여러분 이야기 좋아하죠?
방정환 선생님 탄생 120주년 기념으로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가서도 공연을 해서 엄청 인기가 좋아갖고 거기 지역신문에도 막 나고 그랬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야 소리가 나지 않는 걸 보니 우리 중에는 은그릇을 훔쳐간 사람이 없는 모양이네.
제가 이 책에 쓴 그 글의 제목이 우리나라 최초의 창작 동요를 찾아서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지금 이제 목차를 펼쳐보시면 그 페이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노래예요.
까치까치 솔라를 노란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색동저고리 아버지 어머니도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